2025년도 대구광역시 무형유산제전 개막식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문채희. 적인 개막식에 앞서서 식전 오프닝 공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프닝 공연은 공산농요에서 아주 멋지게 정성껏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활짝 한번 웃어주시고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케이크 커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의 하나, 둘, 셋이라는 구령에 맞춰서 힘차게 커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2025년도 대구광역시 무형유산제전 그 힘찬 시작을 알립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위해서 정말 많이 도와주고 계시는 우리 오늘 김창세 위원장님 말씀하셨습니다.
잠깐만.
그런데 김준호 우리 또 의원님께서 오늘 여기에서 한 격려사 또 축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의원 김준호입니다. 오늘 무형유산제 행사에 우리 시의원님들께서 다 오셔가지고 아마 예산 지원 얘기를 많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시의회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문화계승을 적극적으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저희도 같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그 기억나는 광고에 우왕신신한 광고에 보면 박동희 그 명창님께서 항상 창을 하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했던 게 저희 고등학교 때 유행이었거든요. 마지막에 했던 말이 기억나는 게 우리의 것은 소중한 것이다. 그 말이 기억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의 것이 소중합니다. 그 소중함을 영원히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우리 시의회에서도 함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김준호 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우리가 이렇게 큰 홀이 들어서 이리 왔다 저리 갔다 못하는 문제 아나운서님을 다른 아나운서님들 이해해 주시고 여기 자리는 제가.